보트! 보트 바로 뒤에 있어요.
I see boat.
욕하시는 거 아니에요?
I see. 나는 본다 보트. I see boat.
이제 사다리 밟으면 돼요. 사다리 밟으면 돼요.
비행기를 이렇게 걸어서 타는 거는 난생 처음이라. 아, 근데 뜨겁긴 뜨겁다. 저희는 지금 클락에서 코론섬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지금 비행기를 타러 왔거든요.
비행기 가까이서 본 적 있나 싶다. 그치?
내 비행기였으면 좋겠다.
<laughs>
<laughs> 쫄병아리 여러분들, 제가 요즘에 계속해서 이제 해외를 다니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은 바로 여기 구수한가, 바로 여기는 코론섬입니다. 네, 클락에서 우리가 코론으로 이제 막 넘어왔잖아요. 오늘 저와 함께 여행을 함께 할 친구 바로 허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쫄병아리 여러분. 이제 익숙하시죠?
그럼요. 이제는 뭐 남이랑 뭐 미니는 아주 익숙한 가족이에요.
맞아. 맞습니다.
예.
아니, 언니 덕분에 저도 이렇게 또 쫄병아리한테 같이 코론섬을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한번 제대로 좀 소개해드려 볼게요.
네, 뭔가 약간 좀 코론섬?
네.
뭔가 낯설 수 있는데 여기가 너무너무 아름답고 예쁜 섬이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얼마나 예쁘고 아름다운지 우리 같이 한번 쑥 즐겨봐요.
예, go go, go go. 네. <laughs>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코론에 있는 그 사진 명소예요. 민경 언니 아시죠? 산 싫어하는 거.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대신 한번 올라가 보려고 했는데 멀리서 봤을 때 이 산이 보였거든요. 근데 약간 외국에 보면 그 헐리우드 이렇게 있는 거 있잖아요. 그것처럼 여기도 코론 이렇게 적혀 있는데 거기를 저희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죠? 민경 언니의 <laughs> 전담 우리 헤어 선생님과 함께 가보겠습니다. 저희 가볍게 생각하고 쪼리를 신고 왔는데 아.
이게 계단이 100개 있는 건가요? 오, 생각보다 200계단. 우리가 가야 될 게 한 우리 1000계단? 지금 민경 언니 왔으면은 100% 지금 기분 안 좋았습니다. 제가 이제 우리 쫄병아리 분들한테 코론의 명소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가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여기 오기 전까지는 정말 몰랐거든, 사실. 뭐 코론은 전혀 약간 생소했는데 이렇게 자연 친화적인 느낌이 많이 남아있는 곳? 아직 약간 때묻지 않은 곳. 너무 이제 상업적으로 변하기 전에 와보셔야 될 것 같아. 오, 여기서 쉬었다 갈까? 힘들지? 저희 <laughs> 대박, 물도 챙겨오셨어. 우리 한 입씩 먹어. 이거 약간 저거 아니야? 이거 한 병 있잖아.
<laughs> 너무 시원하게 드시는데요?
너무 시원합니다. 이 청량함. <laughs> 근데 운동은 항상 하기 전에는 약간 아우 힘들겠다 하는데 하고 나면 좀 좋아. 그래서 다셨나요? 올라갈까요? Let's go! 제가 이제 이곳에 도착했습니다. 오! 진짜 멋져요. 저기 뒤에 보이는 게 많은 사람들이 여기 와가지고 저기서 약간 인증샷을 찍더라고요. 저기 십자가 모양인데 저기서 지금도 뭐 어김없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인증샷을 찍고 있습니다.
인증샷도 한번 찍어볼까요?
인증샷 찍어야지. 아, 혼자 쓸쓸하네.
아니, 여기가 되게 유명한 로컬 꼬치집이래요. 우연히 왔다가 여기가 로컬 맛집이라 그래가지고 지금 아니 꼬치 종류가 진짜 많아.
여기 맛있는 냄새가 나서 강아지들이 막 이렇게 이거.
오, This one, this one. 너네 뭐 먹을래? 뭐 먹을래? 너는 뭐? 상우 씨 뭐 먹을래요?
이거 스파이시?
네? 약간 염통 먹는 느낌이야.
쫄깃쫄깃해요?
에?
쫄깃쫄깃?
응. 염통 느낌인데?
언니 이거 맛있는데? 먹어봐.
소스?
무슨 맛이라고 해야 돼? 우리나라에도 있는 맛이야. 사람들이 좋아하는 맛.
이거 맛있어. 근데 이거 막 그렇다고 막 새콤하지 않고 약간 매콤한데,
잘 어울리는.
잘 어울려. 찍어서 먹어봐봐. 아까 매운 것도 걸렸어. 거북이. 거북이 마그넷.
음,
코론. 너네 마그넷 할 거야?
예쁘다.
마그넷?
네, 저.
응.
<laughs> 오예.
이거 귀엽다. 코론. 주세요.
와, 감사합니다.
자랑해주세요. 뭐 샀는지.
느낌. 자, 이제는 여행 다니면서 꼭 이렇게 저는 마그넷 사거든요. 그래서 여기 같이 왔던 피디들도 산다 그래가지고 <laughs> 마그넷 샀습니다. 이제 우리가 오늘은 코론 첫날 밤입니다. 네, 요 근처에 또 맛집이라고 해가지고 또 왔어요.
약간 멕시칸 전문점인 것 같긴 해요. 뭔가 느낌이.
그런 것 같아요. 약간 펍 같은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굉장히 현재 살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오는 그런 데래요. 이건 맥주 안주였다. 약간 에피타이저 느낌으로 맥주를 먹어봐야지.
맛있다.
아까 산을 올랐더니 맥주가 맛있네. 여기도 약간 피자네.
나 피자 시켰는데 여기 피자 맛있다 그래갖고 피자. 야.
오, 치즈 피자인가 봐.
Thank you. 응, 뭔가 봐.
와, 감사합니다. 맛있어.
맛있어?
이거 화덕에다 굽나 봐.
그러니까 화덕 느낌이야.
밑에가 맛있어. 나이스.
치즈에 꾸덕하고 그 치즈 진한 그 향이 확 있어. 내가 먹었던 고르곤졸라 중에서 치즈의 풍미가 확실하게 더 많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야. 아니 계속 여기 현지인 분이 여기 피자 맛있다고 나한테 추천을 하길래 그러면은 여기 피자 먹어봐야겠다 했는데 맛있어. Very good! Very delicious!
Good, good.
내가 많은 해외를 다녀보지 않았지만 내가 태국을 처음 여행 갔을 때 그 느낌처럼 뭔가 이렇게 물들지 않고 되게 순수하게 그 낭만을 즐기면서 사는 사람들 같은 느낌? 맛있다. 스테이크 한번 썰어볼까? 우리 어디서 이거 먹었지?
방콕에서 헛사문.
태국에서 먹었다. 맞다. 우선 나도 봐. 스테이크 먹자.
그래.
충분히 간대. 근데 잘 구웠는데 나는 딱 요 정도가 좋아.
나도.
너무 피가 흐르는 것보다는 약간 그냥 붉은기 있는 정도?
코에 닿았어. 한국에서도 먹는 그런 맛이야.
아, 그래?
이질감 없는 맛. 나는 약간 필리핀의 약간 특유의 어떤 향이나 이런 게 나면은 좀 못 먹잖아. 근데 다 괜찮네. 입맛에 맞네. 맛있어.
이거는 스시 롤이에요.
이 오징어 인당 하나인가 봐. 인당 하나야, 지금.
맛있어.
세상에.
아니, 음식이 다 맛있어.
그래? 오, 이것도 맛있어.
이 집 맛집이네. 응?
맛있어, 맛있어.
응.
거기서 먹은 거랑 여기서 먹은 거랑 뭐가 맛있는지 먹어봐봐.
여기가 맛있어.
거기요?
여기.
여기요? <laughs>
그때는 좀 너무 마른 느낌? 너무 구운 느낌? 근데 이건 약간 좀 촉촉하게 구워졌어.
부드러워.
그래서 좀 더 훨씬 더 부드러워. 먹기도 먹고. 근데 양념 소스도 맛있어.
맛있어. 한국인의 입맛에 딱이야. 오늘 호화롭다 정말. <laughs> 호화로운 식사다.
자, 오늘까지 해요. <laughs> 내일은 굶어야 되거든요. 오늘 많이 드세요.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뭐 한 게 없는 것 같은 느낌 드시죠? 네, 먹기만 하고 뭐 좋은 거 보고 이런 느낌인데 내일부터 지역 훈련이 들어갑니다. 투어랑 또 이것저것 할 게 많으니까 내일 아침부터 움직여야 되거든요. 내일 만나요.
안녕, 저희는 먹을게요. 술도 한잔하고. <laughs>
보이십니까? 바다입니다, 바다. 와, 요 근처에 있는 섬들을 돌 생각이거든요.
근데 오늘 언니가 래시가드를 입은 거 보면 여러분 빠질 수도 있습니다.
응. 그러니까 물에 가니까 우선 래시가드 입긴 입었는데 바닷속이 사실 너무 예쁘다고 해서 궁금한 건 있거든요. 근데 과연 내가 그 바닷속을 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도전 한번 해보려고 오늘 이렇게 왔는데 우리 코론섬 주변에 있는 섬들을 한번 쫙 돌아보자고요. 출발입니다. 출발. 형이가 너무, 너무 혼자 즐기고 있는 거 아니야? 너무 즐기고 있는 거 아니야? 나 앞머리, 미리 앞머리 좀 봐줘봐, 내 여기. 어? 아, 보고 있어? 찍어주세요. 찍어달래. 자기 일하는 거 찍어달래. 아, 나 진짜 보이기 싫. 아, 보이기 싫.
카메라 있을 때 얘기해야겠네.
아, 진짜.
아, 이제 됐다.
오! 벌 받았어. 벌 받았어. 달리나 보다. 달리나 보다. 아, 타이밍 누가 보라고 한 거야.
이경만 들어가야죠.
아니요. 선생님이 한번 뽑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
머리 한번 봐주세요, 선생님.
내 머리 안 봐. 지 머리 보지.
아, 근데?
자, 갑니다.
들어가 봐.
저 멋있게 여기로
조심해. 너 수영할 줄 알아, 근데?
몰라, 그냥 하는
아! 어.
근데 민경 누나, 민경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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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오!
오!
오! 김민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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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민경!
Relax, relax, relax.
아! 오!
Bicycle도 못 타. 보트 바로 뒤에 있어요.
I see boat.
욕하시는 거 아니에요?
I see. 나는 본다 보트. I see boat.
이제 사다리 밟으면 돼요. 사다리 밟으면 돼요.
Relax.
Sit down. One more step. Okay.
Very good.
아, 선생님 이거 매달려서.
오! 섬에서의 점심입니다. 와, 이거 보세요.
오.
와, 아니 스케일이 달라.
한바탕 진짜 수영 끝나고 여기 진짜 현지식, 그죠?
와. 맞아요. 와, 게 봐.
와, thank you.
와, 게 빵이라 그러지, 이거.
와.
와.
이거 모형 같다, 어디. 그 휴게소 가면 이런 거 모형.
장난 아니야. 내 얼굴 가려지나? 안 가려지지?
완전 똑 가려집니다.
거짓말하네.
같이 해요.
<laughs> 자, 먹어봅시다.
가려져요.
와, 이건 뭐야?
뭐부터 먹어야 되나?
바다포도라는데, 바다포도? ASMR이에요?
<laughs>
맛은
밥을 먹어야 돼, 빨리. 짜.
미역 맛이 나.
이렇게 입맛에 맞진 않는 걸로.
아, 이건 뭐지?
이건 또 뭐야? 뭐야? 망고?
맛있어.
망고?
감자.
맛있다, 이건.
이건 양념 맛있는데? 노양념 맛있는데?
이거는 우리 무슨 조림 같은 거 하는 감자조림 그런 맛이다.
아기 통돼지 바베큐 잡아온 거를 이렇게 잘라주셨어. 우리 온다고 이렇게 또
또 민경 언니 온다고 직접 바베큐 돼지를 꼬치에 꽂아가지고 이렇게 돌려가지고.
해가지고 오셨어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찍어 먹으라고 했거든요, 소스.
나도 먹어볼게. 뭐지?
무슨 소스지, 이거?
<laughs>
소스 한번 먹어봐 봐봐.
찜갈비 맛인데?
김미식가 갑니다.
자, 금메시카 여기.
찜갈비.
뭐야?
약간 갈비찜 맛이야. 소스만 먹었을 때. 근데 갈비찜 하고 나면은 고기 다 먹고 밑에 좀 남잖아.
와.
양념 소스. 그 맛이야.
그런 느낌.
응.
이것도 한번 우리 한번 잘라서 먹어볼까?
Good, good.
이거 찐 거 같거든?
Liver 소스.
리버, 아, 따가라.
이 맛.
뭔데요? 돼지, 그냥 돼지 소스래. 간으로 약간.
아.
이거 어떻게 까먹어야 될까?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야?
아, 있어? 응? 오! 오! 소스 찍었어?
비닐장갑보다는 목장갑이 필요할 것 같아요.
난 이거 찍어 먹는 게 맛있다.
맛있어. 응, 나도. 응. 소스 되게 상큼한데 매콤하면서 되게 fresh해 느낌이야. 응. 맛있어, 맛있어.
이 소스가 맛있어. 어제 우리 꼬치 먹을 때도 이거 소스였는데 맛있네, 맛있어.
응. 맞아. 와.
이사님이 또 게를 이렇게 박살내 주셨어요.
이사님이 바닷가 출신이시래.
진짜 가정적이야. 아, 진짜로?
응.
너 어딘데?
울산이요.
아, 맞다. 울산이다. 근데 진짜로 가정적이어가지고 애기들이랑 이제 가족여행 가면은 아침부터 애들이 일으켜가지고 밤까지 모든 체험과 투어를 다 해서 애들이 아빠 집에 가면 안 돼요 라고 얘기할 정도로 철저한 제의. 그리고 엄청 챙겨 애들을. 그러니까 지금 우리도 이거 다 까주는 것도 정말 딸한테 해주는 것처럼 해주는 걸걸? 이거 먹어볼까?
근데 이건
이거는 알을
응?
좀 짭짤하다, 그지?
응. 이건 간이 돼 있나 보다.
응, 짭짤하네.
응, 간이 됐네 이미. 아, 이거 봐.
오.
저 큰 거 한 번만
요거?
도전하겠습니다.
와, 도전! 둘이 경쟁 붙었다, 아싸.
<laughs> 형님들.
와,
신난다.
큰 거 갑니다.
큰 놈 옵니다. 큰 놈 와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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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야.
와.
이거를 자르기도 힘들다. 잠이나.
와. 뭐 하나 살 이렇게 크게 움켜본 적이 있나? 보통 요리에서 나오잖아, 먹을 때.
랍스터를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거야? 지금 수영을 많이 해서 지금 많이 허기지거든요.
응.
네, 저희 스태프들도 지금 먹어야 되니까 우선은 저희는 이렇게 맛있게 먹고 또 물놀이 할 때 만나요.
응. 물고기 보여드릴게요.
물고기 보고 싶어. 와, 이거.
오늘 조금 힘드네. 이게 막 길이는 길지 않은데 경사가 가파라.
아, 와, 이거. 우리 왜 올라가야 돼요? 그러면 찍어서 보여주면 안 돼요? 한국에서도
궁금하긴 하다, 도대체.
안 하는 등산을 이렇게 하게끔 만들다니.
왠지 되게 좋을 것 같아.
다 왔어요? 어? 전지훈련이지. 나 수영시키고 등산시키고, 어? 뻗어줘.
아, 저기 앞에구나.
예쁘다. 봐봐봐, 여기.
아, 예쁘다.
아, 이게 내 눈처럼 안 담기네.
그치?
하나, 둘, 셋.
난 내려갈게. 함께 해줄 거예요? Thank you. 호수는 친구들이 보러 가기로 했어요. 저는 다시 그냥 내려갈 겁니다. 네, 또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왔을 때 볼 수 있는 것들을 보면 참 좋겠죠? 근데 호수는 또 내려갔다가 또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저는 포기했습니다. 와, 아, 아, 힘들어. So sexy.
이것도 물고기야.
자, 보실게요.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Where you from, ma'am?
코리아. 이야.
Single or you have a single?
<laughs> 예?
You have husband or no? Married so no.
Sorry. <laughs> 아! 잠깐만. 자. 와, 이거 보십시오. 코코넛. 안녕하세요. 한국 분이세요? 네. 아, 반갑습니다. 어때요? 너무 좋죠? 코론. 너무 좋죠? 아, 맞아요. 여긴 정말 힐링이더라고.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아, 막 코코넛이라 막 달거나 그런 느낌은 없어요. 약간은 짭조름하면서 맛있어요. 아, 힘들어. 여기는 자연에서 그대로 주는 온천이래.
어.
근데 여기는 물이 계속 흘러간대.
그래? 아, 그럼 깨끗하네.
고여있지 않는데. 계속 흘러가는 물이고 따뜻하대.
그러네. 여기 밑에 다 빠지네. 근데 여기가 어떻게 따뜻하지? 그냥 자연 바닷속에 있는 저긴데?
그러니까 신기하지?
그러니까.
와, 여긴가 봐. 따뜻해? 뜨거워?
헉, 어머, 너무 좋아.
오!
오, 따뜻해, 따뜻해.
아,
진짜 온천이야.
따뜻해. 뭔가 오늘 열심히 우리가 달려왔다고 하면 약간 피로회복되는 느낌이 있는데?
왜 아프냐? 아, 목욕탕 온 느낌이네, 진짜.
아, 여기 오기 잘한 것 같아. 빨리 숙소 가서 쉬고 싶었는데, 아, 여기 딱 몸 담그니까, 너무 좋아. 나 내려갈게요. 자. 이렇게 뭔가 따뜻한데 몸을 지지니까 뭔가 노곤해지고 오늘 하루를 딱 마감하는 느낌이 있는데, 오늘은 이렇게 힐링하고 내일은 또 어떤 힐링이 준비되어 있을지 다들 기대해 주세요. 오늘은 우리 이렇게 푹 쉴게요.
오늘은 코론에서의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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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물데이.